오늘은 여러분의 명절 준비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는 아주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추석을 맞아 각 지자체에서 지급하는 추석 지원금에 대한 속보입니다. 이미 발표되었던 지역 외에도 추가적으로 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거나 지급 가능성이 높은 새로운 지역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지갑을 두둑하게 채워드릴 명절 지원금 소식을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 특히 혹시 우리 동네도 추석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새롭게 추가된 지역부터 이미 확정되어 진행 중인 지역의 지원금 현황까지 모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명절 장보기 비용을 덜어줄 소중한 기회를 잡으시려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주변 분들께도 널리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분이 기다려오셨던 추석 지원금 소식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정부나 지자체가 제공하는 다양한 형태의 지원금을 만나게 됩니다. 특히 명절이나 갑작스러운 재난 상황 등 특별한 시기에 지역 주민들의 생활 안정을 돕기 위한 지원금 정책들이 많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원금들은 크게 두 가지 중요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어려운 경제 상황에 처한 주민들의 생계를 직접적으로 돕는 복지적 기능이고, 다른 하나는 지역 내 소비를 활성화하여 침체된 상권을 되살리는 경제적 기능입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라는 측면에서 볼 때 지자체가 발행하는 이러한 지원금, 즉 지역화폐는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일반적인 현금과는 다르게 지역화폐는 해당 지역 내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점이 중요합니다. 지역 주민들이 지급받은 지원금을 지역마트, 식당, 카페, 전통시장 등에서 소비하게 되면서 그 돈이 다시 지역 상인들의 매출로 이어지고, 이는 곧 지역 내 고용 유지 및 창출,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지역 경제 전체의 활력으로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받은 추석 지원금으로 지역 내 정육점에서 고기를 사고 동네 빵집에서 빵을 사는 행위 하나하나가 모두 지역 소상공인분들의 지속 가능한 경영에 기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외부로 자금이 유출되는 것을 막고 지역 내에서 돈이 계속 순환되도록 함으로써 특정 지역의 경제를 튼튼하게 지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최근과 같이 경기 불황이나 팬데믹과 같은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지역 상권이 어려움을 겪을 때 이러한 지역 화폐 형태의 지원금은 일종의 긴급 수혈 역할을 하며 지역 상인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지자체 지원금은 특정 계층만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민 모두에게 지급되는 보편적 복지 성격의 지원금이 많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소득이나 재산 기준에 상관없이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모든 주민에게 지급됨으로써 지원금을 신청하는 과정에서의 심리적 문턱을 낮추고 필요한 분들께 신속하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과거에는 복지지원금이라고 하면 대개 저소득층을 위한 것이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이제는 전 계층이 함께 누리는 생활의 일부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새롭게 추석 지원금 지급 지역으로 떠오르고 있는 곳들의 소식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남도의 아름다운 고장 전남 장흥군의 소식입니다. 장흥군에서는 군민 1인당 20만 원의 민생회복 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확정했습니다. 이 지원금은 오직 장흥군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장흥사랑 상품권 형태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이는 곧 여러분께서 지원금을 받아 명절 음식 장보기, 가족 식사, 생필품 구매 등 다양한 소비를 장흥군 내에서 하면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은 2025년 6월 18일 기준으로 장흥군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모든 군민입니다. 기준일 이후에 전입하신 분들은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 이 날짜를 잘 기억해 주세요. 예를 들어 장흥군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4인 가족이라면 총 80만 원의 장흥사랑 상품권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명절 연휴를 더욱 풍성하게 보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신청 시기 및 방법은 오는 9월 15일부터 1차와 2차로 나누어 신청을 받습니다. 세대주가 세대원까지 지원금을 한꺼번에 일괄 신청할 수 있는 편리한 방식입니다. 하지만 만약 세대원이 개별적으로 신청하고자 할 때는 반드시 세대주의 신분증을 지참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세대주의 신분증 사본이나 위임장 등 필요한 서류를 미리 준비해 두시면 번거로움 없이 지원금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장흥군청의 공식 공고를 확인하시면 더욱 정확한 신청 방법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급 여부가 현재 활발하게 논의 중인 경남 거제시의 소식입니다. 거제시에서는 시민 모두에게 1인당 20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 지원금 역시 거제사랑 상품권 또는 선불카드 형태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이 제안은 지난 2024년 4월 재보궐선거에서 당선된 시장님의 주요 공약이었는데요. 시장님이 시민들의 생활 안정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강력하게 추진하고 계신 정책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대규모 지원금 지급은 시의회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현재까지 거제시의회에서는 이 안건이 아직 최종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무려 세 번째로 시의회에 다시 발의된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에게 지자체의 예산 사용이 얼마나 신중하고 투명하게 결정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시장님의 공약이더라도 시민의 대표기관인 시의회의 심의와 승인이 필요한 것입니다. 시의원들은 예산의 적정성, 지급의 필요성, 그리고 재원 마련 방안 등을 꼼꼼하게 검토하게 됩니다. 만약 시의회에서 이번 안건이 통과된다면 거제 시민 여러분께도 추석 지원금이 지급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거제 시민들에게는 매우 반가운 소식이 될 것입니다. 현재 거제 시민들은 시의회의 최종 결정을 숨죽여 기다리고 있으며 이 지원금이 하루빨리 확정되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거제시청 홈페이지나 지역 언론을 통해 시의회의 논의 과정을 꾸준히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이미 추석 지원금 지급이 발표되었거나 진행 중인 지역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지역에 살고 계신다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을 놓치지 않도록 지금 바로 신청 여부를 확인해 주세요. 먼저 넉넉한 인심을 자랑하는 전북 부안군에서는 군민 1인당 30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이 지원금은 주로 지역화폐 형태로 지급되어 명절 기간 동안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군민들의 소비를 증진시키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 가족이 3명이라면 90만 원, 4명이라면 120만 원의 지원금을 받아 명절 음식을 푸짐하게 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전북 고창군에서는 1인당 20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고창군 또한 지역 내 소비를 촉진하고 주민들의 생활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적극적으로 지원금을 집행하고 있습니다. 고창군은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풍성한 농산물이 유명한데요. 이 지원금을 통해 고창의 특산물을 구매하거나 지역 상점을 이용하는 등 지원금이 지역 내에서 선순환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큰 금액의 지원금으로 전국적인 관심을 받았던 전남 영광군입니다. 영광군에서는 군민 1인당 50만 원이라는 비교적 큰 금액의 지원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코로나19 등으로 지쳐있던 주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자 하는 영광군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홀로 거주하시는 어르신께서도 50만 원이라는 지원금을 통해 추석 명절 동안 필요한 식료품이나 생활용품을 넉넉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영광 굴비처럼 맛있는 특산물을 구매하는 데 사용하면 더욱 뜻깊은 소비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북 정읍시에서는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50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 지원금은 개별 시민이 아닌 지역 경제의 근간을 이루는 소상공인분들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지자체 지원금은 단순히 개인의 복지뿐만 아니라 지역 내 경제 생태계 전반을 고려하여 전략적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소상공인분들은 이 지원금을 통해 재료를 구입하거나 임대료 일부를 충당하는 등 명절 특수를 맞아 가게 운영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정읍시 소상공인분들께서는 시청 홈페이지나 소상공인 관련 부서를 통해 신청 방법을 확인하시고 꼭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각 지자체의 지원금 소식은 워낙 다양하고 실시간으로 변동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지역에는 왜 없을까 하고 실망하시기보다는 적극적으로 정보를 찾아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여러분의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시청, 군청, 구청의 공식 홈페이지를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공고나 새 소식 게시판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홈페이지 검색창에 추석지원금, 명절지원금, 재난지원금 또는 지역화폐 등의 키워드를 입력해 보시면 필요한 정보를 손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주민센터나 행정복지센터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직접 정보를 얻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창구입니다. 방문이 어렵다면 전화 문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역 케이블 방송이나 지역 신문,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도 우리 동네 소식을 전하고 있으니 이러한 채널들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지급되는 지역 화폐나 선불카드를 사용할 때 몇 가지 유의할 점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지역 화폐에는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발급일로부터 일정 기간 내에 사용해야 하며 이 기간이 지나면 사용할 수 없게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유효기간을 확인해 주세요. 또한 사용할 수 있는 가맹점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대형마트나 백화점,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는 사용이 제한될 수 있으며 주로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동네 마트, 식당, 미용실, 세탁소 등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점을 미리 숙지하시고 사용처를 확인하시면 막상 결제할 때 당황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역 화폐 앱을 사용하시는 경우라면 남은 잔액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주변 가맹점을 쉽게 찾을 수 있는 기능이 있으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러한 지자체 지원금들은 우리 사회가 서로를 보살피고 어려움을 함께 나누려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특히 명절은 가족과 이웃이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인 만큼 이러한 지원금들이 어려운 이웃들에게는 따뜻한 온기가 되고 모두에게는 풍성한 명절을 보내는 작은 선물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지역에서 나오는 지원금들을 꼼꼼하게 챙기셔서 이번 추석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2025년 추석을 맞아 새롭게 주목받는 추석 지원금 지급 지역들, 즉 전남 장흥군과 경남 거제시의 소식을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또한 이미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는 전북 부안군, 고창군, 전남 영광군, 전북 정읍시의 현황까지 꼼꼼하게 짚어드렸습니다. 각 지역의 지원금액과 대상 그리고 신청 방법까지 상세하게 설명해드렸으니 여러분의 거주 지역과 해당 여부를 꼭 확인해 보세요. 이 영상을 통해 확인된 정보를 바탕으로 만약 여러분이 해당 지역에 거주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해당 주민센터나 지자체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신청 조건과 방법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명절 준비에 큰 힘이 될 이 지원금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한 점이 생기셨거나 혹시 여러분이 거주하는 지역의 추석 지원금 소식을 알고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다른 많은 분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정보를 나누고 소통하며 모두가 풍성한 추석을 맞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